오늘은 어떤 골루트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빨간 원에 있는 메시가 공간이 넓게 오픈 찬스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슛을 해도 좋고 잡고 위로 감아차기를 해도 좋습니다. 레이카르트가 길을 막고 있는데 앞으로 많이 와 있으면 일반 패스를 하시고 뒤로 와 있으면 스루 패스를 하시면 됩니다. 붙고 있는 수비를 제쳤지만 앞에 수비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도 감아차기를 하면 이렇게 골이 들어가게 되니 참고하세요. 각이 없는 상황이지만 감아차기를 하면 키퍼를 피해서 골을 넣을 수 있으니 각이 없어도 유용한 골루트가 될 수 있습니다.